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세계 오십 대 기업 중 서른세 개가 일본 기업일 정도로 일본은 세계 경제의 중심이었습니다. 주식과 부동산 가격이 폭발적으로 성장하여 자산의 버블이 형성되면서 팽창하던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자산 버블을 배경으로 일본의 보험산업은 공격적 경영을 전개하였습니다. 예정이율 인상을 통한 보험료 인하, 규모 확대를 위한 저축성 상품에 주력한 것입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초 버블 붕괴에 의한 자산 부실화와 저금리에 따른 이 차 역마진으로 인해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오 년간 일곱 개 생보사와 한 개 손보사가 파산하였습니다. 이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에는 한 개 보험사가 또 파산을 하였습니다. 자산 수익률보다 보증하는 금리 수준이 더 높은 이 차 역마진이 가장 주요한 파산의 원인이었으며 회사 부실에 따라 해지율이 급등하게 되었습니다. 주식과 부동산 등 유가증권의 평가 손실이 확대되었고 일부사는 부정한 대출로 인해 파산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파산회사 중 가장 먼저 파산한 닛산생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닛산생명은 당시 생보 서른한 개사 중 자산 기준 십육 위로 천 명이 넘는 임직원이 있는 중견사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현금 유입은 감소하였고 현금 지출이 증가하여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경상적자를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무리한 외형 추구로 인해 닛산생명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생보 평균보다 현저히 낮은 자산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이어 예정이율 대비 낮은 자산 수익률을 나타내 이 차 역마진이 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낮은 경영 효율성, 높은 실효 해약률 등으로 인해 파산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일본은 위기 극복을 위해 지속적으로 대응하였고 그 결과 현재는 보험료, 당기손익, 알비씨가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개인보험 신계약 금액은 정기보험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고 이어 종신보험, 양로 및 변액보험 순서입니다. 보유계약도 정기보험이 제일 많으며 종신보험과 정기부 종신보험이 그 다음으로 많습니다. 자산은 채권의 비중이 가장 높고 다음으로 수익성이 높은 해외증권의 비중이 높습니다. 해외증권은 매년 증가하여 현재는 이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한편 국내와 다르게 이천십이 년에 해외 투자에 대한 한도를 폐지하여 수익성도 고려할 수 있도록 제도가 개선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본 보험산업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였을까요? 다음에 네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상품 혁신 및 차별화입니다. 버블 붕괴 후 신계약의 예정이율을 인하하였으나 그로 인해 신계약이 감소하였고 보유계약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였습니다. 따라서 기존 계약자에 대해 상품을 재설계하는 전환계약을 활용하였습니다. 양로보험에서 종신보험으로, 단순정기보험은 의료보장이 부과된 정기보험의 형태로 전환되었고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 년 사이에 신계약 중 전환계약의 비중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에 달하기도 하였습니다. 생존한 중소생보사들은 가격 차별화로 신계약을 창출하였습니다. 정기보험에 최대 삼십삼 퍼센트 할인하는 건강치 할인 특약을 도입하거나 비흡연 시 보험료를 인하하고 해약환급금 지급액을 낮추는 대신 보험료를 인하하는 저해지, 무해지 상품 등으로 가격을 차별화하였습니다. 이에 반해 대형사는 부가서비스 개발을 통한 혁신을 추구하였습니다. 보장, 의료, 개호, 연금, 그리고 제휴손보사의 자동차 보험까지 하나의 종합계좌에서 관리하면서 보험료 할인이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둘째, 자산 포트폴리오의 개선을 통해 위험자산의 비중을 축소하고 채권 위주의 안정적인 자산관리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전반 대형사와 중소우량사는 채권 중심으로 빠르게 재편되었으나 파산보험사는 기존 경영 관행으로 인해 대응 속도가 늦어 자산구조 개편에 실패하였습니다. 그 결과 구십 년대 초반 생보사의 평균 대비 높은 수익률은 구십 년대 후반 파산으로 인해 업계 평균보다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셋째, 사업비 절감을 위해 모집수수료 개편, 지역총괄본부 폐지, 점포 통폐합, 고객 서비스 업무의 자동화 및 무인화를 도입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위험률차 이익의 장기간 확보를 위해 오 년 주기로 실시하던 경험생명표 개정을 십일 년 주기로 변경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작성된 경험생명표는 이천칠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개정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형 생보사를 중심으로 고금리 보험계약에 대해 준비금을 추가로 적립하여 이 차 역마진 금액을 감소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무 건전성 강화를 위해 보험사의 이익 모니터링을 위한 지표인 기초이익을 도입하고 공시하도록 하였습니다. 현재는 보험회사의 이익 원천을 파악하여 금리에 의한 역마진 수준을 손쉽게 파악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험준비금 및 가격변동 위험준비금이란 제도를 도입하여 리스크 관리를 강화하였습니다. 위험준비금을 통해서는 기존의 보험 리스크와 예정이율 리스크 외에 변액보험의 최저보증 리스크와 제삼 분야 보험금 지급 급증에 대한 리스크를 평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격 변동 위험 준비금은 자산의 매각 차익 및 평가 차익 일정 부분을 준비금으로 적립하여 배당을 통해 사회 유출을 억제하는 기능을 하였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와 유사하게 새로운 지급여력 제도를 준비하고 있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보험회사 파산 시 높은 지급여력 비율에도 불구하고 파산한 사례가 존재하였는데요. 그래서 이천칠 년에는 경제가치 기반의 지급여력 제도로 전환을 공표하고 현재까지 다섯 번의 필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현재는 국제보험자본기준과 유사한 방식을 도입하는 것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일본 보험산업의 위기 극복 방안을 정리해보면 첫째, 가격 및 서비스 경쟁으로 인해 단기적으로 이익이 축소되었습니다. 사업비는 증가했으나 보유계약의 부담금리 완화를 위한 대책의 결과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이천십 년부터는 안정적인 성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둘째, 중소우량사와 대형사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채권 위주로 자산구조를 빠르게 재편하였으나 기존 경영 관행으로 인해 대응 속도가 늦어져 자산구조 개편에 실패했던 보험사는 파산하였습니다. 셋째, 금리 위험은 사업비 차익과 위험률 차익을 극대화하고 유배당 보험의 배당률 인하, 준비금 추가 적립을 통해 이 차 역마진 금액을 감소시켰습니다. 넷째, 재무 건전성 제도를 강화하여 보험회사의 위험관리 능력을 향상시켰던 것 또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한 가지 방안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본 보험산업의 저금리 대응 방안을 참고하면 국내 보험회사는 예정이율 인하, 상품 및 서비스 차별화, 사업비 절감과 함께 고금리 보험계약 관리 방안을 수립해야 합니다. 또한 금융당국은 현재 총자산의 삼십 퍼센트로 제한되어 있는 해외투자 한도를 완화함과 동시에 준비금의 추가 적립을 유도하며 고금리 보험계약을 위한 정책, 예를 들어 공동재보험, 계약재매입, 계약 이전과 같은 제도를 빠른 시일 내에 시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